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시 미래산업국장 신창호입니다. 이렇게 좋은 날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여러분과 함께하지 못해 정말 아쉽습니다. 영상으로나마 지역사회 및 지역기업과 함께하는 한국해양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 산학협력 성과공유회인 KMOU OCEAN DREAM FAIR 이공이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산학협력 성과 공유회를 준비하신 도덕희 총장님과 링크플러스 사업단 경갑수 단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학연관 및 네트워크 협력을 통해 부산을 넘어 세계로 나아가는 해양 글로벌 리더 인재 양성과 해양산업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 지역사회 혁신을 지원하는 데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한국해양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에 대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에서도 산학협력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지난 십팔 년부터 시와 지역대학 간 협력체계 강화를 위해 대학협력단을 신설하여 부산지역 대학과 공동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해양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이 지속적인 발전을 해나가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KMOU OCEAN DREAM FAIR 이공이일 열 번째 행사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과 행복 가득한 희망찬 새해를 맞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